이 계엄이 불법인지 적법인지 이 자리에서 답변을 못하세요.
좀 어렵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헌법에 위반된다는 건 제가 예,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저 조희대 대법원장이 다음날 계엄 당일날 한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과정에서 혹시 법적 절차를 따르지 않았다면 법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는데.
어떤 절차를 거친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날 법원도 긴급회의를 열었어요. 법원은 왜 긴급회의를 열었죠?
네, 중단해주세요.
계엄이 만약.
자, 조희대 대법원장도 저렇게 말해 절차에 대해서 다시 살펴봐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지금 오민석 원장님의 진술 얘기랑 뭔가 궤가 좀 비슷하네요. 계엄이 불법인지 지금 답변을 못하시고 조희대 대법원장도 절차의 위법에 대해서 살펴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또 지금 존경하는 서영교 의원님께서 저희가 법원 행정처장한테 물었더니 계엄이 적법할 경우에 대비해서 긴급조치가 필요해서 그 대법원에서 긴급회의를 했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거든요. 그러면 법원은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법원장님들은 이 계엄이 적법할 수도 있었다 이런 판단을 하고 계시는 게 아닌가 걱정이 좀 됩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래서 지귀연 판사가 원장님, 지귀연 판사가 저렇게 그런 이유로 윤석열에 대해서 구속 취소하고 석방한 것이 아닌지 이 일련의 과정 속에서 계엄이 적법할 수도 있지 않아? 이렇게 판단하고 한 것은 아닌지 다음 거 보여주세요. 한덕수에 대해서 영장이 저렇게 기각됐습니다. 이 영장 기각 사유도 그래요. 법적 평가에 대해서 다툴 여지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기각했습니다. 이게 중앙지법 영장 전담 법관이 한 거거든요. 판단을. 동의하십니까? 원장님?
그것도 제가 뭐 말씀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이 모든 상황들은 조희대 사법부의 윤석열 구하기는 아닌지 저는 의심합니다. 왜냐하면 이 영장 전담 법관들이 수원지방법원에서 일제히 지난 2월에 모두 영장 전담 법관으로 조희대 대법원장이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 특검의 영장을 저렇게 줄줄이 기각하고 있어요. 이정재 판사 윤석열 체포영장을 기각했고, 그 다음에 정재욱 판사 한덕수 구속영장을 기각했고, 박정호 판사는 박성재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이렇게 줄줄이 내란의 중요임무 종사자들, 내란의 아주 핵심 관계자들, 윤석열 정권의 아주 내 계엄에 깊숙이 관여되어 있는 사람들을 전부 다 영장을 기각했거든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렇다면 윤석열도 저 윤석열 탄핵 법정에 최후 진실을 저거거든요. 계엄은 대국민 호소였고 법적 권한, 대통령의 법적 권한에 있었다. 나는 위법성의 인식이 없었다. 이렇게 주장하면 윤석열에 대해서도 나중에 무죄로 풀어줄 겁니까? 이런 인식 속에 법원장님도 계엄이 적법했는지 불법했는지 여기 이 자리에서 답변도 못하시면 윤석열에 대해서도 무죄로 풀어주실 건가요? 원장님.